네가 얼마나 쓸모없는지를 보여주겠다.
제발 한 번만 봐주라.
이 여기 쌤쌤이를 쳐?
어? 이런 더럽고 불쌍한 놈들 같으니라고.
반드시 복수할 거야.
준비됐어? 까볼까?
어! 아, 이게 뭐야 이게? 아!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Nope.
어림도 없다. 암! 암!
아직 한 발 남았다.
야, 모험가로군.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들려주지 않겠어?
어, 나이스.
술과 즐거운 노 어디서든 행복하지.
모험가로군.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들려주지 않.
아! 아이, 좋다.
아저씨랑 비밀 친구 할래?
나가!
이것은 수류탄이요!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!
마법의 싱싱짱님, 제가 오늘 라피멜에서 광흑함을 먹을 수 있을까요?
다시 한번 물어봐.
마법의 싱싱짱님, 제가 오늘 라피멜에서 광흑함을 먹을 수 있을까요?
안 돼.
잠시 후. 공격 중지, 우리 편이다.
자, 그럼 다시 한번 질문이다 매니아. 오늘 광란 흑마술 함성 신화를 먹을 수 있을까요?
그럼.